용돈 모아서 은별 누나 초콜릿 받고 싶어하는 학생 투수 17만 원 썼는데 다 꽝 나오면 어떡하니? 그런 말 좀 하지 마! 아 진짜 얘들 잠깐 이거 사전 경고할게. 무리해가면서 이거 룰렛 돌리는 애들 있으면 안 된다? 거예요.
선생님들 요즘 햇살론 안 하더라고요.
아이 그러지 마. 아 씨발 대출 받지 마. 유아. 발렌타인데이잖아요. 여러분들한테 또 요리를 해드려고 재료를 싹 사놨어요. 줄 사람은 있음 여기 있네. 그래가지고 내가 근데 머핀을 만든단 말이에요. 제가 이미 재료를 다 사놨거든요. 와, 먹어봤는데 사진 안 찍어놨네. 맛있어, 맛있어. 그래서 이걸 단가를 어떻게 할까? 전 좀 싸게 해드리고 싶었는데 그래도 원재료값 이상은 받아야 되잖아요. 근데 내가 지금 고민 중인 게 1차 룰렛에서 한 2만 원에 열어요. 근데 이거를 좀 확률을 창렬로 넣는 거죠. 한 6대 4인데 네, 6대 4도 그 해자긴 하거든요.
잘못하더니 사람들이.
똥룰렛은 하나 만들라고. 진짜 내가 이 큰 돈 주고서라도 은별이 꼭 먹을래 하면은 꽝 1에 당첨 9로 진짜 그냥 아예 비싸게 하면 한 10만 원에서 15만 원으로. 근데 왜냐 이걸 왜 만들었냐, 원우가 패자부활전이라서. 근데 그걸 또 한 사람이 있더라고. 2차 룰렛을 그냥 인당 5만 원이면 그냥 솔직히 준단 마인드로 꽝 3에 당첨 7로 해서.
근데 저러면 누가 무적을 하냐?
그치, 그러네. 저러면 누가 무적을 써? 오늘 룰렛 꽝이 나오면 솔직히 너무 돈 아깝잖아요? 네, 맞게 리액션 해드릴게요.
이 새끼 2차룰렛 리액션이 진짜 목.
<laughs> 아니에요. 잠깐, 이런 근데 맞냐? 나 지금 계산이 안 되는데 2만 원에 꽝 6, 5만 원에 꽝 4가 이게 비율이 맞아? 이러면 누가 5만 원짜리 돌려? 알바냐라니. 너네 왜 이렇게 관심이 없어? 씨발 니네가 돌리는 거야. 아, 원우한테 물어볼까? 생각해보니까 원우가 5만 원에 돌렸거든? 이쁜 은별이에요.
여보세요?
원우야, 너 빼빼로 룰렛 돌릴 때 비율 어떻게 했어?
잠깐만, 내가 다시 전화할게.
아니야, 아니야.
디코 중이어서 그래.
안 돼. 누구랑 디코 중인데.
민수 형이랑 양갱이.
아, 괜찮아. 무시해도 돼.
아니, 나 지금 머리가 안 돌아가서.
아니, 오늘 이것만 대답해줘. 너 5만 원 룰렛 얼마, 비율이 얼마였어? 아, 이 빡대가리 아니에요. 아니, 씨발, 그것만 대답해주면 되는데. 아, 내가 디코로 들어가면 되는구나.
알 거지 그냥.
아니, 여보세요.
아니 뭐 하고 있는데 너?
은별아.
아니, 기다려봐. 아니, 내 말 좀 들어봐. 너 룰렛 비율 몇 대 몇으로 했냐고.
아니 지금 여기 다른 주제로 얘기하고 있어.
아, 이것만 대답해주면 되잖아.
지금 임팩 50대 50이지 처음에는.
오케이. 근데 열자마자 사람들이 한 10명이 한꺼번에 했는데 두 개씩. 그럼 20개가 탁 나왔는데 다당첨 따라락 돼버리면 어떡해?
그럼 20개를 만들라고요? 2차에서만 20개를.
자, 여러분 랜덤이세요.
아, 나 지금 가늠이 안 가서 그래.
장난치지 마.
내가 지금 시청자 200, 300명일 때 이런 이벤트 룰렛 한정적으로 열어본 적이 없어요. 근데 이제 가격으로 제한 두기에는 너무 쌍년이니까 그 확률로 제한을 둬야 되는데 2대 8로 해. 이렇게 하고 2차에는 이제 5만 원을 열어. 1차에서 다 떨어졌는데 나 또 하고 싶어요 하는 사람들 4대 6으로 하자 이거지. 그리고 이것도 다 떨어졌지만 은별이 머핀 받고 싶어 이러면 이제 그냥 무적룰렛 1대9로 하는데 진짜 운이 뒤지리도 없어가지고 1이 나오면 내가 리액션을 해드리겠습니다. 나 2차에서 두 번 돌렸는데 두 번 다 떨어졌어. 그럼 10만 원이잖아요. 5만 원 리액션이 아니라 10만 원 리액션 해드릴게요. 17만 원 쏘고 리액션 보면 가슴이 개 찢어지겠다.
은별룸 하이.
그런 거 하지 마! 아, 그럼 어떡해 진짜로! 씨발 적금 깨운에 있으면 어떡하지? 용돈 모아서 은별 누나 초콜릿 받고 싶어하는 학생 투수 17만 원 썼는데 다 꽝 나오면 어떡하니? 그런 말 좀 하지 마! 아 진짜 얘들 잠깐 이거 사전 경고할게. 무리해가면서 이거 룰렛 돌리는 애들 있으면 안 된다? 거예요.
학생들 요즘 햇살론 깎았다고요.
아이 그러지 마! 아 씨발! 아, 대출 받지 마! 대출 사유 은별이 룰렛.
제 첫 차를 팔아서 룰렛을 돌려볼까 해요.
첫 차를 팔아서 씨발 첫 차가 17만 원.
이쁜 은별이에요.
제가 얼마나 돌릴지 몰라서 얼마나 돌릴라나 이게.
콜렛을 왜 사냐? 자.
뭐야 왜 열려있어? 야, 그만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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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첨됐어요! 당첨됐어요! 아, 야 이거 잘 걸리네. 8대 2여도. 아, 당첨이야! 축하해! 축하해! 아, 리엔이 우리 편집자님! 꽝이야. 지금까지 몇 명 당첨이야? 모르겠어. 어떡하냐? 잠깐만. 건장한 꼬막이야 당첨! 진짜 잘 세워라. 몰라, 나 정신 나갈 것 같아. 나 너무 떨려. 아, 꽝이야. 씨발. 왜 슬퍼하냐고. 아니 몰라 왜 이렇게 슬프지 이게. 야 미안해. 씨발. 난 쓰레기야. 웃으라고요. 알았어요. 어? 아, 씨발 왜? 아 미안해. 과몰입 안 할게. 아, 우리 서메리터 2회 나왔거든요 지금. 아, 축하해! 아 미안해. 과몰입 안 할게. 아니야 우리 1차 룰렛 당첨자분들 아 축하드려요.
그리고 안 뽑히신 분들 너무 미안해.
왜 육수 대문짝만하게 구로시에 시발.
아니야. 유튜브는 오해하시는데 제가 이걸로 절대 애들 돈 뽑아 먹으려는 용이 아니에요. 한정적으로 하려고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돈을 거는 거지 아니냐고요?
은별아 이랬는데 머핀에 파리바게
씨발.
야, 근데 이건 뭔데 승부욕 생기냐 이게 대체.
<laughs> 아니 씨발. 야, 머핀 받고 싶은 마음으로 돌리라고. 너네 도박하듯이 같이 하지 말고.
경마장이냐 여기.
경마장 아니야. 2차 킬게요. 아, 나 너무 긴장돼 지금. 네.
은별아 내 동생!
오빠 지금 긴장. 2차 열어서 10명 뽑습니다.
석길
야, 그래, 형돌이나 너도 당첨돼야 돼.
5만원이면 치킨 2마리에 콜라 2잔에.
아, 미안해, 과몰입 안 할게.
할 수 있다, 가자!
히키프야, 너 2차, 1차에서 돈 너무 많이 쓰지 않았어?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!
야, 1차 다 썼던 애야.
아, 존나 다행이다.
와, 씨발. 개 같은 주네, 이제. 이거 오빠야? 미미짱?
뭐야?
야, 잠깐만, 이거 안 돼, 안 돼. 이거 당첨인데, 진짜. 잠깐만, 닫을게요.
야, 내 아이디 누가 해킹했냐?
누가.
<laughs> 내 아이디 누가 해킹했냐?
어떻게, 이거 어떻게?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?
아, 리액션을 조져야지.
오빠를 주라고? 받을래?
아니야. 어, 줘.
오빠, 돌려막기.
아, 줘. <laughs> 아, 내가 먹을게.
아니.
나 머핀 좋아해.
여자친구랑 여수 돈에서 받았어 하면서 같이 먹는 거 에바겠지.
야, 나 멋있는데? 하고 은별이 방에 후기 좀. <laughs>
근데 내 방에 그래도 많았거든. 여친 애도 많단 말이야, 내 방에. 근데 여자친구들 다 나는 괜찮다 했거든.
아, 너는 괜찮대? <laughs> 내 동생이 어때서? 아가리 묵념하면 괜찮아.
봐.
인스타는 이쁜 편이야.
봐.
어.
볼게요. 4명만 봐볼게, 4명만.
트수들아 한 달만 밥 대신 수돗물 마시면 된다니까.
네, 여친한테.
그래. 야, 1년에 한 번밖에 없는 기회다. 그냥 자취방 그거 전세금을 빼, 얘들아.
오지 마! 진짜, 씨발!
아. <laughs> 가자, 가자, 할 수 있다. 어! 좋아, 봐, 되잖아, 되잖아, 되잖아. 은행 대출 3천 끌어.
오빠!
아,
아, 누구누구 당첨됐지? 아니요.
난 이겼다 칼론 만세.
아, 잘했어, 잘했어. 너는 사자의 심장을 가지고 있는 거야. 사자의 심장을 가지란 말이야. 전세금 다 빼.
농담 아니고 진짜 약장수 옆에서 바람 존나 잡는 삐끼 같네.
삐까삐 키키윽 있을.
혹시 결혼 자금에 손 떼는 흑우 있어?
결혼 자금에 왜 손을 대?
다음 생에 하면 돼. 다음 생에 하면 돼.
어?
얘네도 다 이번 생에 결혼 못해. 빛이 나는 솔로 몰라? 빛이 나는 솔로?
여러분, 저는 핸드폰 소액 결제로 조졌습니다.
아, 어흥! 어흥! You're lion.
사실 진정한 사자 대가리는 10만원 룰렛.
어흥!
근데 왜 돈 버는 당사자보다 옆에 있는 전당포
기다려봐.
근데
아재가 더
기다려봐.
오, 36만원
신났음 키키키키키.
얘들아, 내가 진짜 팩트 하나 말해줄까?
해놔뒀다가 미미.
지금 고민하고 있다면 지금 보내, 그치?
어?
지금 보내야 멋있는 거야, 너 이 새끼! 내가! 아!
응.
야, 사자의 왕이 나타났다. 제가 라이언 킹이야. 야, 라이언 킹 주제가 좀 틀어줘.
뭔데 그게?
아, 라이언 킹 오프닝 틀어 그냥 빨리.
한평생이 지난 후.
뭐 디즈니야 씨발!
왜?
디즈니.
디즈니 안 되는 거야? 야, 근데 너는, 야, 은별아, 너는 근데 지금 사자의 왕이 나타났는데 그깟
어.
이 정도면 원해도 될 듯 기다리.
디즈니가 문제야. 지금 사자의 왕이 나타났는데?
근데 방송이 꺼지면 안 되잖아.
근데 진짜 형 내거 박는
<laughs> 아, 소별아, 너는 내가 인정할게. 어, 네가 왕이다. 진짜 네가 왕이야.
미미짱 아직.
영상이 끝났답니다. 영상이 끝났답니다. 영상이 끝났답니다. 이거는 다음 영상이고 이건 추천 영상이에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